이재명 김부선 의혹 인천 낙지집 카드 내역에 현상금 오백만 원. 배우 김부선 씨가 지난 이천칠 년 십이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경기지사 후보와 함께 낙지를 먹었다고 주장한 인천의 식당 카드 영수증에 현상금 오백만 원이 걸렸다. 최근 김 씨를 지지하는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힌 작가 공지영 씨의 지인인 이창윤 씨는 십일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김부선 씨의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 억울함을 풀어드리기 위해 오백만 원의 현상금을 건다며 이천칠 년 십이월 십이일 해당 장소에서 낙지를 먹고 이재명 씨가 계산한 카드 내역의 결정적 증거를 찾아 제공해주시는 분께 현상금 오백만 원을 드린다고 했다. 그는 이 증거는 김부선 씨의 주장을 뒷받침해 줄 결정적 증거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했다. 김 씨는 최근 케이비에스 인터뷰 등을 통해 지난 이천칠 년 십이월 십이일 이 후보가 찍어줬다는 사진을 공개하면서 당시 인천의 식당에서 이 후보와 함께 낙지를 먹고 맥주도 마셨는데 밥값을 이 후보가 계산했다고 주장했다. 이 씨가 현상금을 내건 대상은 세 가지다. 그는 첫째, 김부선 씨가 주장하는 해당 장소의 낙지집에서 결제된 이재명 씨의 카드 사용 내역을 증명하는 증거, 둘째, 증거력이 있는 카드 내역 영수증이라고 했다. 이어 셋째, 해당 날짜 장소에서 김부선 씨와 이재명 씨가 함께 찍혀있는 사진 혹은 함께 찍힌 유의미한 관련 사진 증거라고 적었다. 이 씨는 현상금 기한을 오는 구월 십일까지 설정했다. 이 씨는 현상금에 대해 이 돈은 뜻있는 패친분이 의사를 밝혀 제 통장에 송금했다. 명백한 증거를 제공하는 분께 송금하라는 허락을 받았다며 신원을 밝히고 싶었지만 그것은 원하지 않는다. 하지만 대화 내용은 가지고 있다고 했다. 이어 패친 수사대가 장소에 대한 정보를 좀 많이 제공해주기 바란다며 장소 정보가 많을수록 증거를 찾을 확률은 높아지고 김부선 씨의 주장은 힘을 얻을 수 있다고 글을 마쳤다.
이 씨는 페이스북에서 자신을 부산에 살고 있는 병원 이사장으로 전직 엠비씨 라디오 피디라고 소개하고 있다. 이 씨는 공 씨가 이재명 김부선 스캔들 의혹에 대한 입장을 표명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한 인물로 알려져 있다. 앞서 이 후보 측은 김 씨의 주장에 대해 정치인은 억울한 게 있더라도 감수하고 부덕의 소치로 견뎌내야 할 부분이 있다며 김 씨의 일방적 주장에 대한 대응과 반박은 후보나 유권자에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밝힌 바 있다. 이천칠 년 십이월 십이일 이 후보가 찍어줬다는 사진을 공개하면서 당시 인천의 식당에서 이 후보와 함께 낙지를 먹고 맥주도 마셨는데 밥값을 이 후보가 계산했다고 주장했다. 이 씨가 현상금을 내건 대상은 세 가지다. 그는 첫째 김부선 씨가 주장하는 해당 장소의 낙지집에서 결제된 이재명 씨의 카드 사용 내역을 증명하는 증거, 둘째 증거력이 있는 카드 내역 영수증이라고 했다. 이어 셋째 해당 날짜 장소에서 길 자신의 페이스북에 김부선 씨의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 억울함을 풀어드리기 위해 오백만 원의 현상금을 건다며 이천칠 년 십이월 십이일 해당 장소에서 낙지를 먹고 이재명 씨가 계산한 카드 내역의 결정적 증거를 찾아 제공해 주시는 분께 현상금 오백만 원을 드린다고 했다. 그는 이 증거는 김부선 씨의 주장을 뒷받침해 줄 결정적 증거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했다. 김 씨는 최근 케이비에스 인터뷰 등을 통해 지난 김부선 씨와 이재명 씨가 함께 찍혀있는 사진 혹은 함께 찍힌 유의미한 관련 사진 증거라고 적었다. 이 씨는 현상금 기한을 오는 구월 십일까지 설정했다. 이 씨는 현상금에 대해 이 돈은 뜻있는 패친분이 의사를 밝혀 제 통장에 송금했다. 명백한 증거를 제공하는 분께 송금하라는 허락을 받았다며 신원을 밝히고 싶었지만 그것은 원하지 않는다. 하지만 대화 내용은 가지고 있다고 했다. 이어 패친 수사대가 장소에 대한 정보를 좀 많이 제공해주기 바란다며 장소 정보가 많을수록 증거를 찾을 확률은 높아지고 김부선 씨의 주장은 힘을 얻을 수 있다고 글을 마쳤다.
이 씨는 페이스북에서 자신을 부산에 살고 있는 병원 이사장으로 전직 엠비씨 라디오 피디라고 소개하고 있다. 이 씨는 공 씨가 이재명 김부선 스캔들 의혹에 대한 입장을 표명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한 인물로 알려져 있다. 앞서 이 후보 측은 김 씨, 이재명 김부선 의혹 인천 낙지집 카드 내역에 현상금 오백만 원. 배우 김부선 씨가 지난 이천칠 년 십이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경기지사 후보와 함께 낙지를 먹었다고 주장한 인천의 식당 카드 영수증에 현상금 오백만 원이 걸렸다. 최근 김 씨를 지지하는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힌 작가 공지영 씨의 지인인 이창윤 씨는 십일